오늘 우리 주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삼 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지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과 또 우리 예수님은 친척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예수님 먼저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 말씀 전파의 내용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선포의 주제였고, 그리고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살았습니다. 철저히 절제하는 삶을 살았죠. 예. 그래서 이 사도 세례 요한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이틀 동안 우리는 어떻게 하면 주의 길을 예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주의 길을 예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맞을 준비, 그리고 주와 동행할 수 있는 삶의 준비가 꼭 되셔서 우리 유혹 많고 그리고 할 일 많고 또 죄 지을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며 걸어갈 수 있는가라는 그러한 제목하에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집에 손님이 오면 어김없이 청소를 합니다. 지저분한 상태로 손님을 맞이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방이며 거실이며 화장실 등 눈에 보이는 모든 곳이 청소 대상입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대개 개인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좀처럼 아무리 친해도 집으로 초대하지 않습니다. 모임을 해도 자기 집을 개방하지 않습니다. 밖에서 만나면 만나지 집에서 만나는 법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친한 이웃이나 친구가 갑작스럽게 집을 찾아올 때도 집안에 들이지 않습니다. 문 밖에서 해결합니다. 이게 일본 사람들의 민족성이고 일본 사람들의 문화입니다. 자신의 치부를 보여주는 것을 대단히 싫어하는 그러한 민족성, 그리고 사람에게, 상대방에게 폐해를 끼치기를 원하지 않는 그러한 일본 사람들의 문화 때문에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하튼 손님들이 찾아오면 옷도 평소보다 단정하고 예쁜 옷을 입지요. 또 에, 손님을 맞이하는 그러한 일 때문에 에, 예전보다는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섬겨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맞이하는 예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집에 들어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필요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그러한 준비가 필요하는데, 성경은 우리 주님을 소홀히 대함이 없도록 주님 맞을 준비하라고 권면합니다. 방을 청소하듯 우리의 마음을 청소하고 거실을 청소하듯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주님 맞이할 그러한 자세를 강조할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를 강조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쉬운 말로 말씀드리면 마음을 청소하라 그런 뜻입니다. 마음을 청소하라. 마음에 쌓은 죄악들, 몸으로 짓고 생각으로 짓고 마음으로 지었던 죄, 특히 주님을 떠난 죄, 주님을 철저히 떠난 죄에 대해서 철저히 청소하고 회개하라, 주님이 가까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되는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은 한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그 좋은 모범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님 맞이할 준비 자세의 첫 번째는 절제입니다. 메뚜기와 석청을 벗고 가죽의 허리띠를 띠고 그렇게 인생을 살았습니다. 철저히 회개를 선포하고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는 절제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금욕적인 생활과는 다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곳에서 주의 말씀을 받아서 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세례를 주는 일들을 했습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이 많을 수가 없어요.
광야에서는 식물을 거둘 수도 없고 곡식을 거둘 수도 없는 척박한 환경입니다. 거기에 걸맞는 일, 자기 수준에 맞는 일, 그리고 자기의 처한 환경 안에서 음식을 해결하고 뭐에 전념했습니까? 복음전도. 우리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예비된, 예비된 단계에서 일들을 철저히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절제된 모습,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할 일도 많고 먹을 일도 많고 놀 일도 많아요. 또 취미 생활도 있습니다. 이 현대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일하는 것도 굉장히 일도 많고, 그래서 조그만 방심하고 마음을 쓰지 않고 생각을 두지 않으면 하루의 삶이 금방 지나가 버려요. 일주일 살이 금방 후딱 지나버려요. 그것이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이 년, 삼 년이 되고, 돈 버는 것 때문에 앞만 보고 사는 것. 그래서 돈 벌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은 잘한 것이지만, 그러나 과연 나는 내 마음을 절제하면서 주님 보시기에 깨끗이 하면서 나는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예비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는가. 그 가운데 하나가 절제라는 거예요. 절제. 절제라고 하는 것은 뭐냐? 스스로를 향해서 안 된다라고 말하는 용기가 절제입니다. 이제 그만이라는 결단입니다. 자, 이미 배가 부른데 계속 음식을 더 먹는 것은 절제가 부족한 것이죠. 과식으로 이어지니까요. 우리 몸을 해치는 것이 됩니다. 취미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취미생활이 너무 지나쳐. 노는 것도 너무 지나쳐. 이럴 때 금주 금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절제하지 못하면 중독의 길로 걸어갑니다. 그래서 이러한 절제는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은혜로 역사하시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세요. 야, 이것은 너무 과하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어요. 지나치면 아니함만 못해요. 넘쳐버리면 모자란 말도 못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말은 다 지혜죠, 지혜. 그러니까 적당히 하라는 말이 어떤 의미에서는 좀 안 좋은 말일 수 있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중간 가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나 그런 의미로 쓰이는 말씀이 아니고, 특히 삶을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예, 넘치지 않는 삶, 바깥으로 넘쳐서는 곤란하다. 남들이 볼 때도 자기가 볼 때도 바깥으로 넘치면 이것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주님이 기뻐하지 않고 덕이 되지 않고 자기 삶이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할 수가 있다. 이것이 신앙과 삶이라고 하는 이 균형 잡힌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 있는 사람들은, 신앙인들은 자기 삶을 돌아볼 때, 언행심사를 가져갈 때 반드시 절제할 때는 절제할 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절제는 용기 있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결단력 있는 사람만이, 지혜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바로 절제다. 우리 주위에는 뭐라고 말하느냐? 개인의 자유와 개성이라는 이름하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대로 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생각할 때 사람들이, 사람들은 인생이다, 우리의 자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달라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못하거나 자기 영혼의 유익이 되지 않으면, 절제하지 못해서 자기 영혼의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언제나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느냐? 절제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언행심사에는요, 하나님의 영광이 달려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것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숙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제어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제어할 줄 모르는 이유가 뭡니까? 연약하기 때문이에요. 아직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숙한 사람만이 절제할 줄 압니다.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주님으로부터 사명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에게 예언했던 그 말씀대로, 칠백 년 전에 예언했던 말씀대로 주의 길을 예비하라. 엘리야의 심령을 가지고, 엘리야의 심령을 가지고 말라기에서 예언한 그대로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요, 엘리야의 심령을 가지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한 그러한 사역자였다. 짧게 사역을 했지만 주님은 그를 평가할 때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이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큰 자다. 그렇게 평가하실 정도로 세례 요한을 칭찬하셨습니다. 구약 시대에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먹어야 할 것, 먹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니까 안 먹었습니다. 율법에 저촉되었어요. 부정한 것을 먹, 먹는다. 또 우상에 제사했던 그 음식을 먹는다. 그래서 철저히 그것을 먹지 않기 위해서 채소만 먹은 겁니다.
그래도 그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셨고 오히려 고기를 먹고 궁중생활했던 사람들보다 더 얼굴이 윤택할 정도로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니엘에게는 하나님이 그 믿음의 결단 속에 뭘 주시느냐? 몽조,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줘요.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래서 그 나라의 총리가 되는 그러한 역사. 이것은 무엇을 통해서 왔습니까? 그의 믿음. 어떤 믿음? 절제하는 믿음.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할 줄 알면서 그 부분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아니면 이게 사람에게 덕이 되는지, 우리의 문화 안에서 교회 문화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교회 문화 안에서 나는 그 문화 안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폐해를 끼치거나 아니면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치는 않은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걸어가는 것은 엄청난 지혜입니다. 생각 외로 교회는 보수적이에요. 생각 외로. 이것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시간이 가며 세월이 가며 점진적으로 개혁되는 겁니다. 급진적인 개혁에는 언제나 희생이 따라요. 싸우든지 아니면 물러나든지 이 둘 중에 하나. 여기에는 에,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들이 있고요. 상처를 주게 되고요. 그래서 많은 경우 교회 안에서 본질적이지 않은 것, 본질적이라는 것은 뭡니까? 예배, 기도, 복음, 말씀, 찬송, 교제, 이런 것은 본질적인 것이죠. 그러나 비본질적인 것을 우리가 다루어 갈 때는 우리가 문화를 수용하면서 가야 돼요. 음, 이건 지혜입니다. 어른들이 볼 때 이렇게 해야 예뻐. 그러지 않고 나는 젊은 세대니까 나는 할 수 있어. 이것은 개인이 할 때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공동체로 모여 있으면은 반드시 살펴야 돼요. 주변을 살피고. 이게 성숙입니다. 성숙. 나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고린도전서 말씀대로 나는 할 자유가 다 있어요. 그러나 나의 공동체가 그렇다면 사도 바울처럼 그곳에 맞춰줄 줄 아는 사람, 가난한 사람에게 가난한 사람처럼 낮추어서 그들과 함께 동행할 때 복음이 증거되죠. 감동을 주게 돼요.
또 지식 있는 사람에게는 나는 무식한 사람이 아니지만 지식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자기 재능을 마음껏 펼치는 것, 그렇게 지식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그러한 지혜는 결코 이것이 어리석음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 희딱희딱하는 변덕쟁이가 아니라 지혜다. 지혜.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절제할 줄 아는 세례 요한과 다니엘을 귀하게 쓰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게 좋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닌 것을 구분할 줄 알고 절제하는 것, 이것이 지혜다. 오늘 하루 우리는 나는 어떤 부분에서 절제가 필요하는가, 여러분 묵상하시는 그런 시간이 꼭 되시길 바라고, 과유불급이에요. 그래서 너무 넘치는 것은 조금 절제하면서 따라가는 것도 필요하다. 매사를 절제함으로 또 덕되지 않는 것, 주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 또 주변의 형제들이 원치 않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들이 자유권을 갖고 주권을 갖고 또 자주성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절제함으로 덕을 이루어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든 오늘 하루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듣게 하신 하나님, 모든 매사에 절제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나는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주의 영광과 주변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주님 겸손히 자기의 영혼을 언행심사 몸가짐을 단정하게 가져갈 수 있는 주님 맞이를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